6월 28일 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베드로후서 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1, 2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잊어버린 그리고 잃어버린 진실한 마음, 잊어버린 그리고 잃어버린 진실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Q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 기억하시죠? 어제 말씀은 거짓 교사, 거짓 선생에 대해서 경고 혹은 경계를 위한 내용이었다면 오늘 말씀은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에게 거짓 교사의 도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정말로 필요한 말씀이 오늘 말씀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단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전에 제가 QT 할 때에 제가 여러분들과 나눴던 이야기가 있는데요. 무엇에 대한 이야기냐? 이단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단, 말 그대로 다를 이, 끝단이지 않습니까? 시작은 같지만 끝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성경 교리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만 세상의 도전, 물질이라는 도전, 쾌락이라는 도전에 무너지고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벗어나 물질을 향하여 가고 쾌락을 향하여 간다면 그것 또한 이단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믿지만 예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는 것. 예수님 믿어 믿지 말라는 것은 아니야. 그런데 예수님 믿으면서도 돈도 믿자. 예수님을 붙잡으면서도 쾌락도 붙잡자. 이럴 때는 예수님보다 물질, 저럴 때는 예수님보다 쾌락. 이렇게 생각하며 심지어 이것이 옳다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래도 이 정도 학벌은 있어야 된다고, 그래도 이 정도는 돈은 벌어야 된다고, 그래도 이 정도는 이 정도 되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는 것. 여러분, 이것도 처음 길을 벗어난 앞의 의미를 생각할 때 이것 또한 이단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쓴 편지, 간곡한 부탁의 편지의 내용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 생각하며 이 말씀 또한 우리는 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베드로가 편지를 쓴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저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도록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주 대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들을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편지의 수신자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그 비난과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의 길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 말은 이미 진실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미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을 알고 있었고 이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 또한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진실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어느샌가 그 진실한 소망을 잊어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진실한 마음 잘 지키고 있습니까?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께서 주셨던 그 소망 잘 간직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졌고 찬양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게 만들었던 그 말씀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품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3절에서 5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아멘. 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이 어디 있느냐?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강림이라는 약속, 이 부분을 이야기했는데요. 그 당시 생각해보면 우리가 함께 나눈 베드로전서, 이 전의 책이죠. 베드로전서 기억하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였고 그분을 위해 선과 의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고통과 고난을 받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들이 길어지고 내 상황은 바뀌지 않은 것 같으니 점점 마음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우리도 그럴 것입니다. 만약에 나의 어려운 상황, 바뀌지 않는 상황을 두고 기도하지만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 엄마가 낫지 않고 우리의 형편이 바뀌지 않고 이제 조금 괜찮아졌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큰 풍파가 찾아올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3절에 보면요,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만 보면요, 이 조롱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악한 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5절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5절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 조롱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처음에는 알고 믿었지만 고통이, 고난이 끝나지 않고 더뎌지니, 바뀌지 않으니, 상황이 나아지지 않으니, 오히려 더 어려워지니 이제는 이들이 일부러 잊었다라는 것이죠. 그 약속은 거짓말이야. 하나님은 이루지 않으셔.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더 이상 살아계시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4절, 우리 아까 나눴던 것처럼 도대체 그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의 말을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아직 그 소중한 말씀이 우리 마음에 분명하게 있다면 그 마음을 잘 지키십시오. 그 마음을 보호하십시오. 그런데 혹시 나의 마음이 이제 예전과 같지 않습니까? 이젠 마음이 바뀌었습니까? 결국엔 돈이 답이네, 결국엔 세상이 답이네 라고 나도 모르게 말하고 있고 그렇게 결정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을 다시 일깨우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주셨던 그 마음을 일깨우시고 다시 기억하십시오. 받았던 은혜를 생각하십시오. 직장에서 고난받았지만 그 고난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제가 1대1 제자 양육을 할 때에 질문이 있습니다. 늘 하는 질문인데요. 뭐냐? 한 주간 동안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냐라고 제가 묻습니다. 그렇게 물으면요, 대부분 잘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언제였지? 내가 행복했었나? 라고 생각하면서 보통 평범했어요. 혹은 그냥 똑같았어요. 그렇게 행복했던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것을 계속 묻느냐? 자꾸 생각해보고 기억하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행복과 감사는요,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찾아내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생각해보니 이것이 행복이었고 이것이 감사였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 의도적으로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묵상하십시오.
다시 말씀을 찾고 다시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시고 다시 말씀을 공부하시고 다시 QT를 시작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일깨워야 하는 진실한 마음을 다시 되찾고 다시 발견하며 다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은혜, 눈물의 말씀들, 뜨겁게 만들었던 그 말씀들 너무나 빨리 식어버리고 너무나 빨리 잊어버리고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때로는 돈이 최고지, 하나님보다는 쾌락이 최고지, 하나님이 어디 계셔? 라고 내 마음 가운데 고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잃어버린 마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그 소망의 말씀을 되찾아 내 마음이 뜨거워지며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